안녕하세요. 오늘은 서피스 듀오 사용기 영상으로 돌아왔어요. 서피스 듀오는 유광 화이트입니다. 먼저 크기 비교부터 해볼게요. 펼쳤을 때의 두께 비교입니다. 잠금 화면은 지문 인식으로 가능합니다. 일단 듀얼 화면으로 각각 어플들을 열 수가 있어서 좋았어요. 특히 직장인들에게는 적절한 핸드폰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노트도 언제든지 필요할 때 꺼내서 쓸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서피스 펜도 지원 가능해서 펜으로도 쉽게 쓸 수 있어요. 팔레트를 누르면 각 노트의 백그라운드 색깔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어플을 열어볼게요. 두 개의 화면이어서 자유롭게 좌우 이동이 가능해서 좋아요. 다만 어플을 닫을 때 가끔 잘 안 되더라고요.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바뀐 거야? 열로 바뀐 거야?
그 사랑 물결이 영원토록.
서피스 듀오는 안드로이드 10입니다. 옆으로도 사용해봤는데요. 각각 앱들 띄어서 사용할 수도 있고 한쪽에서는 키보드 입력을 하고 다른 쪽에서 확인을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스크린 간 drag and drop이 가능하고 화면 전체로 컨텐츠를 감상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갑자기 호기심 발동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영상을 양쪽 화면에 동시에 사용 시 동시 재생이 되는지 확인해 봤는데요. 괜한 호기심이었어요. 당연히 한쪽씩만 재생이 됩니다. 카메라를 켜볼게요. 카메라가 앞에 하나여서 좀 처음에는 헷갈리더라고요. 오른쪽에 있는 카메라로 왼쪽 화면으로 보는 거예요. 다시 펼치면 왼쪽 화면에 안쪽 카메라로 돌아옵니다. 셀카 찍을 때는 이 상태로 찍으시면 됩니다. 아직까지는 한국어 미지원입니다. 그래서 따로 어플 깔아서 사용 중이에요. 서피스 듀오의 장점 중에 장점을 말씀드릴게요. 자신이 원하는 두 개의 어플을 폴더에 담아서 필요할 때마다 폴더만 누르면 한 화면에 한 개씩 켜집니다.
여기는 심카드 넣는 곳입니다. 캡처는 어떻게 될지 궁금해서 사용해봤습니다. 전원 버튼을 꾹 누르면 여러 메뉴가 뜨는데요. 거기서 스크린샷을 누르면 캡처가 됩니다. 캡처한 화면을 보게 되면 양쪽 화면이 둘 다 캡처가 되어 있어요. 한 화면 연결돼서 캡처가 된 게 아니라 중간에 끊겨서 캡처됩니다. 접히는 부분의 화면은 바탕화면으로 캡처가 되더라고요. 한 화면만 캡처가 되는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한쪽만 캡처하는 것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편집해서 한쪽만 잘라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옆으로 사용하는 화면도 캡처가 그대로 되네요. 컴퓨터처럼 전원 끄기와 재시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재시작을 누르면 중간에 다시 전원 버튼 누를 필요 없이 편했습니다. 그리고 재부팅 속도도 느리지 않고 빠르더라고요. 지금까지 스칼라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힘이 됩니다.